그리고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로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찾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십오 절 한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의 거하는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백성들을 향한 호소였습니다. 권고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대답했죠. 삼십일 절, 아, 십육 절, 십육 절. 백성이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섬기는 일을 우리가 결단코 하지 아니하오리니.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마음은 좋았죠. 대답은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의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살아있을 때, 그리고 또 여호수아가 그 죽은 뒤에 그 장로들, <clears throat> 그 장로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는데 여호수아도 죽고 그 장로들도 죽은 이후에는 여호와를 떠난 겁니다. 약속을 지킬, 지키지 못했어요. 여호수아가 살아있는 동안에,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또 어, 사무엘상을 보면 사무엘상도 찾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에 십삼 절 <clears throat> 이에 블레셋 사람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경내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clears throat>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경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자, 여기 보면 사무엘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았다고 돼 있습니다. 사는 날 동안에. 그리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런데 사무엘이 죽고 나니까 블레셋이 쳐들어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사무엘이 죽고 나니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또 사사기에 보면 사사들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사사기 이 장도 찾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십팔 절에 이 장 십팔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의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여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을 돌이켜 그 열조보다 더욱 폐교하여 다른 신들을 좇아 섬겨 그들에게 절하고 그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 여기도 보면은 사사를 세우시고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그들을 구원하셨는데 사사가 죽은 다음에는 그들이 다시 우상 숭배에 빠졌습니다. 자, 이걸 보면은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섬겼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섬겼습니다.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섬겼습니다. 그들이 죽고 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로 돌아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시도록 해야 됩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 그분이 살아계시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주님이 살아계시고 내 생활 속에 주님이 살아계셔서 나를 다스리셔야 돼요. 나를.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고 그 주님을 우리가 모시고 그 주님을 섬기고 주 앞에서 살아가야 될 겁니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헬라어로 신전의식, 항상 우리가 주님을 앞에 두고 사는, 주님을 모시고 사는, 주님을 섬기고 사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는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주님께 쓰임 받는 삶의 비결이죠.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 일을 할 수 있으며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쓰시겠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혀서 재판받으시는 그날에 멀찍이 따라갔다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죠. 우리는 바짝 따라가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멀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말씀이 멀어지지 않도록, 모임이 멀어지지 않도록, 교회가 멀어지지 않도록, 기도가 멀어지지 않도록 바짝 바짝 쫓아가는 생활. 그걸 우리는 계속 노력해야 됩니다. 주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사무엘이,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스라엘을 섬긴 것처럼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계시도록 해야 돼요. 누가복음 이 장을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이 절 예수께서 열두 살 될 때에 저희가 이 절기의 전례를 쫓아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저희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기이히 여기더라. 자, 여기 보면요, 예수님이 그 유월절 절기를 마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에 남아 계신 거예요. 그런데 부모는 그걸 모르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길을 갔는데 예수님이 없으니까 다시 돌아갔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났습니다. 부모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줄로 생각했는데 사실은 동행이 아니었죠. 그래서 사흘이라고 하는 그 시간이 낭비됐습니다. 근심하고 고생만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님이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안 계신데도 계신 줄로 생각만 하고 계신 줄로 착각하고 살아가면은 그 시간은 근심과 고생의 시간이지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개혁해야 됩니다. 형식, 어떤 습관적인 틀에 박힌 좀 위선과 외식이 가미된, 그래서 언뜻 보면 주님과 동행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주님이 없는, 주님이 안 계신 그 세월은 근심과 고생의 시간일 뿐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주님과 동행할 때 정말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 우리의 귀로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감동이 되고 격동이 될 때 우리는 진정 주님을 섬기는, 주님을 모시고 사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십삼 절. 그날에 저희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촌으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자, 여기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는데 처음에 몰라봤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이 떡을 떼어서 축사하신 떡을 받았는데 그런데 예수님인 줄 알아본 거예요. 삼십 절에 저희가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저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그, 기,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는지라. 맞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는 떡을 받아서 먹을 때 눈이 밝아지고 주님을 알아보고, 그리고 엠마오로 고향으로 돌아가던 발걸음을 돌려서 다시 교회로, 사도들에게로 돌아와서 그들이 교제하고 교회가 됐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내 마음속에 살아계시도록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에 열정이 생길까요? 하나님 말씀에 감동되고 격동될 때 생기는 겁니다. 오늘 <clears throat> 쓰임받는 여호수아, 그래서 여호수아서를 중심으로 해서 여섯, 여섯 가지 주제를 좀 간단간단하게 계속 살펴봤는데, 발바닥으로 약속의 땅을 밟으라. 우리는 머리로 하는 신앙생활, 입으로 하는 신앙생활보다 예, 발로 뛰는, 발로 밟는, 몸으로 행동으로 실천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때 쓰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요단강, 그 가나안 가는 길목에 장애물입니다. 장애물. 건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법궤를 메고 뛰어들 때 요단강물이 갈라졌어요. 장애물이 제거됐습니다. 우리 삶 속에 많은 장애물이 있지만은 말씀의 약속을 믿고 뛰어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견고한 여리고 성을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대로 순종할 때 무너뜨렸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 그 강팍한 사람들 여리고성 같지만 무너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그리고 죄 때문에, 숨은 죄 때문에 실패할 수 있죠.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했을 때 기도했습니다. 전화위복의 계기가 됐고, 그래서 결국은 아이성 전투를 여호수아가 그 잡은 칼을 끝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버리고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쫓아낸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있는 그 악한 그 죄를 쫓아낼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쓰실 수 있습니다. 내 육신과의 죄와의 전쟁을 이기지 못하면 우리는 더 큰 전쟁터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더 큰 전투, 더 큰 전쟁을 우리는 해야 되거든요. 세상과 싸우고 마귀와 싸우고 그 영혼들을 건져와야 되거든요. 죄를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긴 것처럼, 사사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 섬긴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섬기고 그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살아계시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겁니다. 우리 시대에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은 참 좋은 시기에 청년의 때 그리고 공부하는 때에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히 더 많은 축복을, 어떤 기회를 주신 것이 틀림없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좋은 기회를 정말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큰 축복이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를 젊은 날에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모든 것과 우리의 모든 삶을 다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옛날 여호수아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처럼, 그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귀하게 쓰신 것처럼 우리를 또 하나님의 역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역사에 사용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간구합니다. 이번 대학생 수련회 마치는 시간까지 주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많은 것을 생각하고 많은 것을 결단하고 결심하고 얻어서 돌아가는 좋은 기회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남은 일정도 주님의 은혜로우신 손길에 의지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